찬미 예수님, 할렐루야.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. 잠시 기도할게요. 사랑의 하나님, 주님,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배운 것 같이 항상 우리가 어떤 시츄에이션에 있든지 주님의 손 꼭 붙들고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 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사월 이십팔 일 화요일입니다. 먼저 날씨 알아볼게요. 지금 노이스브룩은 오십사 도, 오늘 high는 칠십이 도, low 오십 도, 그래서 반바지에 반팔 짱. 예. 하지만 오후 두 시부터 비님이 내린대요. 지금 바람은 남풍으로 사 마일 속도, 그러니까 지금은 날아가실 걱정 필요 없는데 이따 오후부터는 십 마일, 그러니까 조금 날아가시기 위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예. 오늘의 찬양은 새 찬송가는 구십오 장, 구 찬송가는 팔십이 장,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라는 어, 짧은 찬송가니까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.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. 예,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내일 뵐게요. 샬롬.